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이브입니다. 오늘은 7번째 피드백 시간입니다. 곧 있으면 시즌9가 시작이 되는데 이제 제가 많은 분들이 피드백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아쉽게도 이제 매일 올려드리지 못하다 보니까 약간 밀린 게 없잖아 있긴 해요. 거의 다 올림푸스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돌아오는 시즌 스플릿 2에도 또 올림푸스 랭크가 있으니까 이번 피드백을 통해서 그 스플릿 2에서도 지금보다도 더 높은 목표하시는 tier로 올라가시길 바라면서 열심히 피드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I can't give up this feeling that I get when looking down from this high. When I'm with you.
오늘 7번째 피드백 받으실 주인공분은 T4oran님이십니다. 최고 tier 골드 3이시고요. 현재 tier 골드 4이시네요. 보통은 3인으로 3인 트리오 랭크 게임을 자주 하시지만 저한테 보내주신 거는 솔로 랭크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요청해주신 피드백 사항을 살펴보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경향이 있어서 피 회복을 할 때 아군과 거리가 벌어지는 경향, 아이템 farming, 가방 정리, 그리고 세 번째 EJ, push각이나 EJ 교전각을 볼 수 있는 거에 대한 피드백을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근접 사격 팁. 이 외에도 제가 혹시 보이는 게 있으면 그대로 피드백을 해드리기로 하고 영상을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합이 호라이즌 지브롤터 옥테인이에요. 굉장히 좋은 조합이죠.
저쪽에서 전리품 좀 찾을게. 알아들었어. 난 이게 참 좋다니까. 하!
나쁘지 않게 내려주셨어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는데 일전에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요. 마빈으로 이제 약간 보라색 뽑는 법. 이제 서버나 ping 상태에 따라서 좀 더 빨리 누르셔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처음에 가동시키셨을 때 와 이제 이미 가동이 되어 있을 때 두 가지 상황으로 구분이 되는데, 가동을 시키셨을 때는 그 노래가 있어요. 가동이 찡 하면서 돼서 그때부터 이제 색깔이 돌아갈 때 그 나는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가 들리셨을 때 바로 누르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흰색에서 파란색으로 넘어갈 때 그 약간 잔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흰색이. 그때 눌러서 보라색을 항상 뽑는 편입니다. 이제 제가 이걸 왜 말씀드렸냐면 여기서 마빈에서 만약에 보라색을 뽑으셨으면 보라색 갑옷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초반 교전을 더 안전하고 쉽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한 명이 따로 내렸죠. 역시 랜덤 큐가 이런 부분이 좀 안 좋네요. 듀오는 아닌 것 같아요.
맞군. 잘 따라오라고 친구.
처음에 내리실 때 핑도 찍은 걸로 알았는데 따로 내렸네요. 나이스.
다른 놈이 공격하고 있다. 한 놈 해주었고. 장전 중.
장전 중.
애쓰고 있군.
잘 잡았어, 내 형제여.
장전 중.
첫 교전이 끝난 걸로 보이는데 일단 굉장히 잘 써주셨거든요. 여기서 처음에 코스틱 잡으셨는데 물론 코스틱이 당황해서 이제 주먹이 나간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줌 하신 상태로 쏘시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아무리 좌우 무빙을 한다 그래도 트래킹을 잘 하게 되면 좌우만 잘 맞추면 되는 거니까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심지어 이제 좌우로도 움직여 주시면 상대방이 한두 발 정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빙 해주시는 거 좋고, 그 다음에 코스틱 잡고 나서 옥테인 잡으셨죠? 옥테인 잡으실 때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쏘셨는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많이 쓰는 방식 중에 하나고요. 그러니까 근접 교전에서 좌우로 움직이는 거를 맞추는 것보다 앉았다 일어났다를 섞은 좌우 무빙이 더 맞추기가 힘드니까 지금 하시던 대로 근접 교전에서는 이렇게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접 교전 팁이라고 할 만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쓰는 방식 중에 하나가, 근접이면은 말 그대로 배율이 달려있다 보면 근접을 쏘기가 좀 어느 정도 힘들잖아요. 샷건이 아닌 이상 마스티프 같은 이바나 zoom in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앞에 crosshair가 있어요. 총이나 화면이나 뭐 주먹이나 crosshair를 상대방 몸에 갖다 대고 쏘시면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 네, 블러드하운드가 일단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줄 타고 올라온 경우에 여기도 이제 hiding해서 줄 타고 어느 정도 거리 올라왔다 싶으면 빼꼼해가지고 다 이제 쏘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올라가다 보면 소리가 나잖아요. 소리를 내서 한번 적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올라가시는 게 좀 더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배너 챙겼어.
배너 회수 해주셨고
여기 점프 패드가 예쁘게 깔려있네.
nice. Jump pad로 나가주시는 것도 좋아요. 아직 위에 사운드가 났었기 때문에 실제로 위에 블러드하운드가 있죠 지금.
1분 후면 링이 좁혀진다.
여길 지키겠어. 주변을 잘
위에서 긁은 거를 확인을 아직 못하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돔 쉴드 써주는 지브롤터도 좋고요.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30초.
아닌 걸로.
바퀴벌레 같은 것들. 공격받고 있어. 발사!
실드 충전 중.
10초다. 링은 가까워. 친구들 계산하면 아슬아슬하게 되겠어. 새로운 분위기 좀 띄워볼까?
그 영상 받은 것 중에 거의 많은 분들이 잘 안 쓰시는 게 있는데 이제 슬라이딩 점프를 자주 안 하세요. T4oran님도 뛰어다니실 때 이제 그냥 뛰어다니는 거 말고 슬라이딩 있잖아요. 컨트롤이나 C 눌렀다가 점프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뭐 슬점이라고 하는데 그게 제일 빠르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게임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상대방이 샷 들어올 때도 그렇게 해서 무빙으로 해서 피하는 경우가 은근 많고요.
충전할게. 링이 움직인다. 빨리 가야 해.
적 위에서 아까 쏘는 거를 보셨을 것 같아요. 보시니까 여기서 지금 이렇게 아이템을 먹는 건 이해가 가지만 방금 힐 하실 때 저기 창문 쪽 보시면서 샷이 들어오지 않나 들어오나 쟤네가 아직 저기 있나 없나를 좀 봐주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좀 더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저쪽 고지대 입장에서는 여기는 평지잖아요. 심지어 아까 차지 라이플이 있었는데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러고 있었다가 차지 라이플 두 방 만약에 제대로 정방으로 긁혔으면 바로 누워버리니까 이런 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여길 지키겠어. 주변을 잘 살피지.
여기 샷건 볼트야.
제작을 하시는데 아까 뒤에서 이제 charge rifle shot 들어왔으니까 그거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시고 만드셔야겠죠? 만드실 때 네, 지금처럼 이렇게 견제하시면서 봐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누군가 있었던 것 같아.
이쪽은 어떨 것 같아?
테르밋 수류탄.
아크스타 도착!
약간 교전 이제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교전이 시작도 안 했지만 제대로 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여기 방금 블러드하운드한테 탐지가 됐어요. 탐지가 끝나는 타이밍에 정확하게 올라가시긴 해서 다행이긴 한데 만약에 탐지가 상태가 만약에 되어 있었다면 여기서 이제 오는 거를 쟤네도 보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조준을 하고 있었다면 가셨을 때 여기서 다음으로 올라가셨을 때 진짜 최소 갑옷 터지는 상황도 발생했을 수가 있어요. 팀에 블러드하운드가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탐지됐을 때는 탐지가 끝나고 나서 피킹을 하건 아니면 어디 뭐 움직이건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아, 여기 공격받고 있어.
공격 들어간다.
실드 충전 중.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공격받는 중이야. 장전.
실드 충전할게.
우리 궤도를 이쪽으로 두자고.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여기 감시하고 있어. 쓰러졌어.
엄폐물 던져줄 테니
Nice.
장전 중.
당했어, 형제.
오, nice.
하나 더 쓰러뜨렸다. 장전 중.
Nice. 보시면 여기서 긁혔어요.
별이 아니야.
그래서 다시 뒤로 빠지시는 모습 보였는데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여기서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아예 담을 넘어오셨잖아요. 적이 안 보고 있었고 갑옷까지 깨주신 거 좋았는데 지금 결국에는 이제 다시 블러드하운드가 봤죠. 만약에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싸우셔서 호라이즌을 도우시려고 하셨다면 여기서 쏘지 말고 여기 자전거 보관대 있잖아요. 자전거 보관대인 것 같은데 여기서 peeking을 해서 쐈으면 엄폐가 있었으니까 더 안전하게 게임을 가져갈 수 있었고, 그래도 바로 반응이 꽤 빠르게 빠지셔서 이거는 굉장히 인상 깊게 봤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잘 하신 플레이고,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았. 봐! 방금 녀석 마지막 팀원 놀아보자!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사실 교전이 굉장히 오래 갔잖아요. 물론 플라자의 초반에 많이 내려서 싸운 것도 있지만 살아남은 마지막 두 팀이 지브롤터 군까지 싸우면서 싸웠기 때문에 만약에 태양광 시설 같은 데 내렸다면 여기 충분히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호라이즌 살리는 것도 맞는 판단이긴 하지만 shield swap이나 배터리 하나 정도 먹어서 살리는 게 조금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여기 Evo shield야. 레벨 3이야. 적들이 아주 가까워. 곧 한판 붙겠어.
실드 충전 중.
잠깐, 치료 좀 할게.
생각보다 farming 시간이 살짝 길긴 하거든요. 왜냐하면 시체 박스를 세 가지를 다 보셨는데도 아직 heal이 안 됐어요. 그쵸? 박스 계속 이제 보시는 거 보니까 아까 말씀하셨 그 일전에 요청하셨던 피드백 사항 중에서 이제 아이템 정비, 가방 정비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얘기를 드리자면 이 quick draw holster는 지금 왜 가지고 계신지를 잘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 이거랑 총신 안정기 솔직히 지금 이미 가지고 계셔서 총신 안정기 버려도 되고, 그리고 이제 주사기는 있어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구급상자 medkit이 먹는데 8초가 걸리거든요. 꽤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주사기 한 칸에 medkit 한 칸 해서 이렇게 두 칸을 가지고 있는 게 좀 더 안정적으로 게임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체력템은 그냥 두 칸으로 꽉 두 칸으로 고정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 뭐 이제 피닉스 키트가 들어갈 수 있는데 피닉스 키트는 사실 체력템이라기보다는 쉴드랑 체력 둘 다 까였을 때 그냥 쓰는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피닉스 키트를 제외하고 힐템으로는, 그러니까 체력템으로는 구급상자 한 칸, 주사기 한 칸 이렇게 두 칸만 채워주시면 되고, shield cell도 사실은 한 칸 정도 있어야 돼요, 최소한. 저기 이제 견제샷이 들어와가지고 체력이 조금 조금씩 깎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걸 깎였는데 그런 걸 배터리로 먹으면 굉장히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용도로 셀은 최소 한 칸, 많게는 두 칸에서 세 칸까지 있으시면 좋은데 이제 배터리가 이미 많으시니까 셀 최소 한 칸 정도는 가지고 계셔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류탄은 잘 챙겨주셨고 이제 지금은 탄이 없는데 이렇게 같이 중복되는 파츠는 안 쓰는 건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과감하게 버리시고 가방이 크기 때문에 괜찮은데 만약에 가방이 좁으신 상태라면 이것도 그냥 과감히 버려주세요. 어차피 나중에 적들 잡으면 거기서 새로운 무기로 또 바꿔 끼면 되니까. 네. 오케이, 지금 딱 shield cell loadout이 괜찮아요. 잘 버려주셨고.
저쪽에 목표가 있다.
그래.
잡았다. 쉴드를 충전하는 중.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을 찾았어. 레벨 3이야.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쉴드 충전 중.
이쪽으로 가보자.
오케이, 알았어.
놀아보자. 점프 패드야. 공격!
공습을 요청하겠다. 어이, 공격받는 중이야.
하나, X1 go. 아크스타다. 아크스타 도착. 실드 충전할게. 더 빨리 간다.
장전 중. 적 제거 완료.
전에 여기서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공격!
공습을 요청하겠다.
그리고 옥테인 점프 패드 그런 꿀팁이 하나 있는데, 저 옥테인 점프 패드를 타고 수직으로 상승하시려면 가서 근접 공격 한번 하시면, 점프 패드 근처까지 가서 근접 공격을 하시면 바로 수직으로 퐁 하고 튀어오릅니다. 그 다음에 계속 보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여기서 잘 잡아주셨고 여기서
아크스타 도착.
아이템을 탭 눌러서 쓰신단 말이에요. 이제 4번을 쓰시는 거를 되게 이제 많이 습관을 들이셔야 되는데, 4번을 꾹 누르면 이제 원형 같은 게 나와요.
여기 장착되어 있는 게 몇 번인지부터 나와가지고 이 위치가 항상 고정이 돼 있거든요. 여기는 medikit, 여기는 배터리, 뭐 여기는 피닉스, 뭐 여기는 쉴드 셀, 여기는 뭐 구급 키트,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 다섯 가지로. 4번을 꼭 누른 채로 마우스를 돌려서 거기다가 이제 마우스를 놓게 되면 그걸로 바뀌면서 여기 이 칸에 들어와요, 4번이. 그럼 이제 그때 4번을 다시 누르시면 그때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탭키 누르면서 이렇게 누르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시야가 많이 가려요. 이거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딴 거에 집중을 사실 잘 못한단 말이에요. 4번을 돌리면서 화면을 보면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몸에 익히시면 적을 보면서도 그거를 할 수가 있게 돼요. 4번 키를 눌러서 체력, 쉴드템 이거 두 가지 쓰는 습관을 늘리셨으면 더 게임 플레이가 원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충전할게. 저 빨리 간다.
지금 이제 아무도 못 봤어요. 다들 아무도 못 봤는데 방금 왼쪽에서 크레이븐가 longbow shot 들어왔거든요. 이거를 아셨으면 여기 밀고 빠르게 이제 정비를 해서 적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를 주변을 또 이제 확인했을 것 같아요. 일단 계속 볼게요. 이제 그 다음에
장전 중. 적 제거 완료.
EMP가 온다. 안 좋은데 친구들. 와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여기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할게.
실드 충전 중이야.
지금 여기서 샷 들어온 걸 모르시고 계셔서 일단은 데스박스에서 파밍하고 계시고 이제 EMP 터져서 일하고 계시고 이제 파밍하고 이러고 있는데, 사실 주변에서 샷 날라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어느 정도 자각을 하신 상태로 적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블러드하운드가 없으니까 크립토도 없잖아요 지금. 적의 위치, 적이 푸시하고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파밍을 하셔도 늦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수비다. 달리기 전에 움직이자. 공중으로 뛰어오르고 싶은 사람? 다들 진정하자. 다음 안에 있어.
쉴드를 충전하는 중.
누군가 저기 있어. 아들 헤르메스 놀아보자. 나쁜 놈들이 한번 해보자. 자, 실드 충전 중이야.
쉴드를 충전하는 중.
공수 또 떨어지죠?
이 자식은
장전.
좋았어, 형제들.
누군가 여기 있어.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잖아. 사격 중. 쓰러졌다.
공습 요청한다.
장전 중. 놀아보자.
적이 가까이에 있다.
공격받고 있어.
걱정 마.
장전 하나 해치워고. 실드 충전 중이야.
키트 사용 중.
떨어진 소리가 들렸어요, 두 명.
장전 중.
힘들어하지 마.
실드 충전할.
장전 중.
장전 중.
나쁜 놈들 한번 해보자.
실드를 충전하는 중. 잘했어. 네가 킬리더야.
실드 충전할게.
여기 피닉스 키트야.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다.
잠깐.
이 자식은
여기서도 무기 swap 굉장히 빠르게 해주셨고 좋았는데, 여기서 jump pad를 잘못 누르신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jump pad를 왜 쓰셨는지 살짝 여기서는 의도가 궁금하긴 하거든요. 여기서
좋았어, 형제들.
올라가셔서 오히려 더 맞아서 여기서 위험하긴 했죠. 여기서 누웠으면 굉장히 위험했어요. 여기서 그리고 옥테인 Q로 빠르게 트래킹에서 벗어나서 빠르게 문 밖으로 빠져나오는 모습, 이것도 굉장히 보기 좋았어요.
장전 중.
근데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다시 나오죠. 굉장히 지금 아이템을 바로 먹을 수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손이 약간 어떻게 보면 꼬여서 배터리를 먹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한 1초에서 2초 정도 걸렸거든요, 방금.
힘들어하지 마.
배터리 먹는 시간이 5초인데 2초면 거의 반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타임이라고 할 수 있죠.
잘했어. 네가 킬리더야.
그때 파밍 하실 때 방금 오른쪽에서도 크레이버를 맞는 사운드가 났거든요. 아군 피가 지금 1이 돼 있죠. 이거를 어느 정도 자각을 하고 계셨다면 파밍을 하실 때도 좀 조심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실드 충전할게.
여기 피닉스 키트야.
여기 솔직히 저 친구가 헤드샷을 못 맞춘 게 약간 운이 좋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헤드샷 맞췄으면 누워서 P1인 상태고 지금 정비하는 상황에서 적이 만약에 풀팀이었다면, 아직 안 봐서 모르지만 푸시했으면 이 게임은 바로 여기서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똑같이 교전이 항상 있으면 다른 팀이 올 거다라는 생각을 해두시고 그걸 위해서 빠르게 정비를 하셔야 돼요. 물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적의 위치를 어느 정도 서칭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확인하시는 게 습관이 되신다면 지금처럼 위험한 상황이 없이 게임을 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 와우.
점프 패드 던질게. 짜릿한데.
아이고.
공습이다.
아군 등에 맞아서 지금 점프 패드가 튕겨 나왔죠.
자, 친구들, 실드 충전 이쪽은 어때?
키트 여기 있어.
친구들 사이의 특이점은 어딜까?
테르밋 수류탄 도착.
수류탄 던진다. 수류탄 날린다.
어잉? 아이고, 마지막 하나였구나. 마지막 하나였네요. 에임도 괜찮으시고 근접샷도 괜찮으셔서 제가 봤을 때는 EJ에 대한 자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슬라이드 점프, 그리고 아이템 가방, 그 세 가지가 좀 더 보완이 된다면 목표하시는 실력이나 tier에 쉽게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그러면 오늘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피드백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ghts can't stop me.